조희대 대법원장이 심각한 것은 지난번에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해서 사상 초유의 파기환송 판결을 어, 그것도 사실은 어, 지금 삼십오 일 만에 했다고 하지만 이거는 상고를 했을 때 그 기간 계산은 삼십오 일이지만 전합에 회부한 지는 이틀 만에 판결을 했습니다.
아, 이게 진짜. 네. 그렇지. 와, 이 얘기를 해주시는 분이 한 명 나오셨네.
네네.
나 이것 때문에 속상한 사람이거든요. <laughs> 이틀 만에 했는데 누구는 구 일 만에 했다 그러고 누구는 삼 이게 이틀 만에 한 거예요.
네네. 이틀 만에. 구 일은 아, 구 일은 뭐냐면은 그 처음에 소부에 이제 전합에 가면 소부에 회부를 합니다.
어. 그렇지. 어.
그래서 소부 절차를 시작한 지 구 일 만이고요.
예. 그렇습니다.
조희대가 이례적으로 그걸 전한, 전합에 소부에 이제 요청도 없는데도 본인이 스스로 전원 합의체 회부를 했어요.
회부했잖아. 그게 사월 이십이일이에요.
그리고 이틀 만에 판결을 했는데 그 기간에 기록이 거의 칠만 건에 해당되는
네. 그렇습니다.
아 맞아요, 맞아요.
기록이거든요.
예.
네.
그럼 이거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법원행정처장도 당시 법사위에서 사실상 읽지 못했다는 걸 자백을 했어요.
그렇습니다.
예.
자백했죠.
그러면은 여기서 당시에 대법원장과 대법관들은 이미 이것을 유죄할 결심을 하고 기다린 거예요.
맞습니다.
음.
네.
근데 이게 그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조희대 대법원장이 윤석열과 매우 가까운 사이다. 지금 이게 이제 알려져 있잖아요. 그리고 친구 사이다.
음. 네.
그러면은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의 입장은 만약에 특검에서 수사를 해서 유죄로 기소를 했어요. 그리고 일 심에서 판결을 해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지만 일 심, 이 심에서 설령 유죄가 나왔다 하더라도 지난번에 이재명 대표한테 한 것처럼 똑같이 이미 무죄할 결심을 하고 그냥 무죄 파기환송을 해버리면 손쓸 수가 없는 거예요.
음. 네. <gasps> 와. 에? 그러네. 그러네.
근데 이미 지금 그동안 이미 그렇게 한 경험이 있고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이 하는 여러 가지 태도를 볼 때에 윤석열에 대해서는 이 사실상 만약 무죄 판결을 한다.
예. 네.
뭐 그걸 막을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럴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다.
그러네.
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 사실상 우리가 그걸 제재를 하고 대비를 해야 된다.